홍천 세이지힐 캠핑장. 키즈 캠핑장의 성지라 불리는 이유가 분명합니다. 아이들은 신나게 놀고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가족 맞춤형 캠핑장. 지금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체크인 장소부터 특별해요. 일반 캠핑장과 달리 카페처럼 세련된 리셉션 공간이 여러분을 맞이합니다. 잔디광장과 감각적인 건물이 어우러진 전경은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 캠핑장에 들어서는 순간 마치 카페 테라스에 온 듯한 느낌. 캠핑장 안에서는 누구나 편안하게 즐길 수 있고 아이들은 마음껏 뛰어놀며 가족 모두가 함께 사진과 추억을 남기기 좋은 완벽한 공간입니다. 관리동 내부는 마치 카페처럼 꾸며져 있습니다. 테이블도 많아서 앉아서 쉬기 편하고 진짜 카페라서 커피나 차를 마시며 창밖 뷰를 즐길 수 있습니다. 편의점 겸 캠핑용품 샵에서는 간식은 물론 채집통이나 비누방울 같은 아이들 야외놀이 장난감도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잔디밭에서 놀기 좋은 환경이라 자연스럽게 손이 가더라고요. 간단한 캠핑용품은 구매도 가능하고 대여도 됩니다. 매점 끝쪽 문을 열면 바로 키즈카페와 연결됩니다. 이곳이 세이지힐의 대표적인 시그니처 공간입니다. 관리자가 상주하지 않기 때문에 8세 미만의 어린이는 보호자 동반이 필수입니다. 운영시간은 주말 오전 9시부터 오후 8시까지입니다. 비가 오던 날에도 아이들이 실내 놀이터에서 신나게 놀 수 있었고 여름에는 수영장도 운영한다고 합니다. 캠핑하면서 아이들 웃음소리만 들려도 행복이 가득합니다. 넓은 실내 공간과 미끄럼틀, 방방, 그리고 다양한 놀이기구가 마련되어 있어 하루 종일 신나게 놀 수 있습니다. 키즈카페 문 앞에는 화장실이 바로 있어요. 이런 센스 너무 좋죠? 그리고 여에는 놀이터와 모래놀이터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머문 곳은 R존입니다. 사이트가 넓어서 텐트와 타프를 여유롭게 설치할 수 있었고 각 사이트마다 전용 주차 공간이 따로 있어 매우 편리했습니다. 이곳은 사이트 간격이 넓어서 프라이빗한 분위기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답답하게 다닥다닥 붙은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A구역은 키즈카페, 편의점, 잔디광장이 가까워 어린 자녀를 둔 가족에게 편리합니다. 주말에는 유동 인구가 많아 다소 붐빌 수 있습니다. B구역은 조용하고 뷰가 좋지만 시설과 다소 거리가 있습니다. C구역은 개인적인 공간을 선호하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여기도 시설과 거리가 있어 불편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R구역은 카라반과 캠핑카 구역입니다. 실외 세척장과 쓰레기장은 바로 앞에 있지만 편의동에 가려면 계단을 올라서 가야 합니다. P구역은 애견동반 가능 구역입니다. 사이트별 요금이 다르니 예약 전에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명당은 A구역입니다. 편의시설도 수준이 매우 높습니다. 캠핑을 하다 보면 부대시설의 청결도가 중요한데 세이지힐은 이 부분에서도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화장실과 샤워실 모두 청결하게 관리되어 있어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편의동은 총 4개로 샤워실과 화장실, 식기세척장이 한 건물에 통합되어 있습니다. 실외 세면장도 넉넉하고 식기세척장은 온수가 잘 나와 설거지가 편했고 전자레인지 2대와 주방세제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샤워실은 커튼으로 분리되어 프라이빗하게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드라이기도 구비되어 있습니다. 정기적인 청소가 이루어져 항상 깨끗했습니다. 반려견을 동반하는 가족도 걱정 없습니다. P존은 사이트별로 펜스가 설치되어 있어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고 넓은 애견 잔디광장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름다운 자연경관 속에서 초보 캠퍼부터 가족 단위, 커플 캠퍼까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캠핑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넓은 잔디와 여유로운 공기, 그리고 아이들의 웃음소리로 가득한 이곳. 저희 가족은 100% 재방문 의사가 있습니다. 캠핑하기 딱 좋은 계절. 홍천 세이지힐 캠핑장에서 자연과 여유, 그리고 맛있는 한 끼를 즐겨보세요. 가족의 시간을 기록하는 채널 따로 똑같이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 다음 여행에서 또 만나요.